자, 그 다음에 이제 제자들이 앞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이방인들에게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유대인들은요, 이방인하고 교제하고 가까이 하는 건 위법이라고 생각해요. 그, 아, 바, 저, 베드로가 그 고넬료 집에 가서, 아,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이십팔 절에 보면은 그렇게 말하는 거 보면, 이 베드로를 어, 비롯한 이 사도들도 이방인하고 교제하고 이런 걸 꺼려하는 그런 마음이 계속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이들이 이방인에게 가서 이방인들을 제자 삼으라고 말씀하셔도 잘 안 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예 데리고 타문화 노출 훈련을 시키시는 거예요. 제자들을 데리고 이방 땅으로 예수님이 가십니다. 제자들을 타문화 노출 훈련을 시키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이방 땅으로 가십니다. 얘들아 가자. 이렇게 데리고 가셨어요. 마태복음 팔 장 십팔 절에 보면은 무리가 에워쌈을 보시고 많은 사람이 이제 몰려왔어요. 저녁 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복음 듣고 어, 고침받고 어, 그러려고 왔어요. 얼마나 좋은 기회예요. 그들에게 복음 전하고 병 고쳐주고 천국 복음 전하면 그 구원할 수 있는 기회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야, 건너편으로 가자. 제자들을 건너편으로 가자 그래가지고 건너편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피곤하시니까 배에서 주무시고 계시고 제자들이 배를 저어 가는데 여러분 아시죠? 풍랑이 일어나서 바람이 불고 뭐 막 배가 뒤집히고 가고 배에 막 물이 들어오는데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원래 제자들의 중에 적어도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은 어부 출신입니다. 그것도 바로 그 갈릴리 바다, 그 바닥에서 고기 잡아먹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지형지세도 잘 알고요. 어, 배를 저어가지고 건너편으로 가는 거 뭐 그렇게 어려운 일 아닙니다. 그런데 그날은 감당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자기들의 힘으로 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으니까 예수님을 깨운 거죠. 예수님, 우리의 죽게 된 것을 안 돌아봅니까? 예수님 깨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깨어나셨어요. 깨어나가지고 예수님 뭐라 하십니까? 야, 그래도, 그래도 니들이 나를 알아보고 잘 깨웠구나, 잘했다 그러셨어요? 아니잖아요. 어찌하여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 예? 아, 제자들은 책망받아 마땅했습니다. 왜 그래요? 죄송합니다. 사실 예수님이 가라고 하시는 길로 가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가라고 하시는 길로 가는데 그 배가 뒤집혀요? 그 배는 안전합니다. 또 예수님 지금 모시고 가는 배잖아요. 그 배가 뒤집혀요? 그 배는 안, 안 뒤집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뜻대로 가는 길에 풍랑일 때도 있다는 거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앞으로 우리의 사역에서도. 그리고 주님 모시고 가는 길인데 주님과 동행하는 길에도 그런 어, 풍랑일 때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태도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아, 이거 주님이 하라고 그러신 거야. 주님 나와가고 동행하고 계셔. 바람아, 네가 어쩔 거야. 딱 바람을 향해서 우리가 오히려 믿음으로 단단하게 나가야 되는데, 아, 믿음이 약해지면 아이고 이거 나중에 이거, 이거 주님 뜻이 아닌 거 아니야? 뭐 이러면서 우리가 망설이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아, 어떻든 예수님이 주신 교훈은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믿음을 굳게 잡고 어, 저, 아, 가야 된다는 거고요. 자, 건너편에 도착했습니다. 더 많이 모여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까 많은 사람이 몰려왔는데 그 좋은 기회 포기하고 지금 건너편 마을로 가자 그래 가시는데, 가다가 제자들은 물에 빠져 죽을 뻔하기도 하고 예수님에게 쿠사리도 맞고 그러면서 갔는데 겨우 두 명 무덤가에서 귀신 들린 사람 나와가지고 꽥꽥 소리 지르면서 나온 거예요. 예수님이 그저 그 귀신들도 예수님 다스리는 권세가 있으시니까 이 귀신들이 우리를 무저갱에 보내지 말아주세요. 어, 그저 어, 우리 저 돼지떼에 들어가게 허락해 주세요. 허락하니 그러니까 예수님이 허락하노라. 예수님이 허락하시자 귀신들이 나와가지고 이천 마리나 되는 어, 돼지들이 귀신들이 돼가지고 다 물에 빠져 죽었어요. 자, 큰 재산 피해가 난 겁니다. 그 동네 사람들이 보니까 이거 예수님이 나타나시니까 재산 피해가 크게 났거든. 그러니까 손해배상 청구서 써가지고 와야 되겠어요? 그랬다가 예수님이 괜히 화나시면 야, 그럼 소들도 물에 빠져 죽어라 그러면 더 큰 피해가 나게 생겼잖아. 그러니까 야, 이거 안 되겠다. 그냥, 그냥 제발 우리 마을 그냥 떠나가 주십시오. 예수님 그래 알았다. 그냥 두 명만 고쳐주시고 그냥 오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왜 그러셨을까요? 경영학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장사를 지금 제대로 하신 거예요? 잘못한 거예요? 많은 사람 구원할 기회 있었는데 그거 포기하고, 예? 그 힘든 길을 갔는데 겨우 두 명 고쳐주시고 그냥 오셨어요. 왜 그러죠? 이거는 예수님의 제자훈련의 한 부분입니다. 타문화 노출훈련 더하기 누군가가 가서 복음을 전해주지 않으면 복음을 들을 수 없는 환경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더 우선순위가 있다는 거죠. 이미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있는 동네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역을 해가지고 많은 열매를 낼 수 있는 기회가 있다 하더라도 여기만 집중하면 세계 선교는 안 되는 거예요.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는 복음을 들을 수 없는 환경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가서 많은 장애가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가서 열매도 또 여기서 하는 것만큼 많이 안 나오더라도 거기에 가서 이런 사역을 해야 돼 라는 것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훈련하시는 그런 과정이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이 또 제자들을 데리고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또 가셨어요. 두로와 시돈 지방. 이번에는 어, 가나안 여인 하나가 예수님 뒤를 쫓아오면서 소리를 지릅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귀신 들렸나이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불렀어요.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렀어요. 이거는요 정확한 신앙 고백입니다. 이 여자가 어디서 예수님을 어, 알게 됐는지는 모르지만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면서 왔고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면서 왔어요. 성경에 의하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하반절에 누구든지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그리스도를 주시라 할 수 없다고 했어요. 또 다윗의 자손이라는 의미는 바로 우리 온 세계 모든 나라 모든 종족을 평화로 통치할 영원한 왕이시여라는 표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정확한 신앙 고백을 하면서 쫓아오면서 도와달라고 그러는데 예수님은 심히 뚝 떼고 못 들은 척하고 하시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 예수님, 저 이방 여자가 자꾸 쫓아오면서 부탁하고 그러는데 우리가 저 여자 쫓아보낼까요? 예수님 뭐라고 대답하셨는지 아세요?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 외에 다른 데로 보냄을 받지 않았느니라. 나는 이스라엘 사람들만 구원하려고 왔지 저런 이방인 구원하러 온 게 아니야. 그 말씀 아니에요? 평소에 예수님의 모습하고는 다르게 지금 예수님이 행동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예수님의 제자들, 유대인들 뭐 어떻게 생각했을까? 아, 맞아 맞아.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죠? 이방인 구원하러 온 게 아닌데 저 이방 여자가 괜히 허물 캐고 있네. 그랬겠죠? 어, 근데 이 여자 눈치도 없이 예수님 발 앞에 와가지고 예수님 내 딸이 귀신 들렸는데 좀 고쳐주세요. 또 통사정을 하는 거야. 예수님 뭐라 그러세요? 자녀에게 줄 떡을 취해가지고 개한테 줄 수는 없다. 다른 말로 하면 이스라엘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고 넌 이방인 개잖아. 개가 어떻게 자녀하고 똑같이 대접받으려고 그러냐? 그 말씀 아니에요? 얼마나 잔인한 말씀. 근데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유대인들, 예수님의 제자들 어떻게 생각했을까? 아, 맞아 맞아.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저 이방인 개잖아. 아, 근데 우리하고 똑같이 대접받으려고 그래? 전부 좋아했겠죠? 그런데 이 여자는 정말 세상 말로 자존감도 없는지 그냥 그렇게 모욕을 받고도 옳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은혜를 사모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참으셨던 예수님께서 드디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여인아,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그러면 여러분 잘 보세요. 앞에 하셨던 말씀하고 맨 마지막에 여인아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는 말씀하고 내용이 일치돼요, 일치되지 않아요? 안 됩니다. 이거는 결코 둘 다 다 옳은 건 아니에요. 둘 중에 하나는 틀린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왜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까? 앞에 분명히 예수님은 온 인류를 구원하러 오신 분이지 이스라엘 사람만 구원하러 오신 분이 아니에요. 또 예수님은 절대로 이스라엘 사람만 하나님의 자녀고 이방인은 개라고 여기시는 분이 아니에요. 근데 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거는요, 예수님의 제자들과 유대인들 마음속에 있는 그들의 생각을 끄집어내시는 거예요. 너희들 내가 이스라엘 사람들만 구원하러 왔다고 그렇게 믿고 있지? 그걸 끄집어내시는 거예요. 너희들, 너희들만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방인은 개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그것도 끄집어내신 거예요. 하, 자기들 편들어주는 줄 알고 좋아가지고 있을 때 예수님이 봐라! 이방인 믿음 더 좋은 사람 있어! 그리고 이방인이라도 믿음 좋은 사람들의 소원을 하나님이 다 들어주셔! 라고 하면서 그들이 원래 가지고 있는 견해를 꽉 깨버리는 그런 충격요법의 가르침을 예수님이 제자들의 타문화의 노출훈련을 하러 갔을 때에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다음 이게 바로 이제 저 두로시돈에 갔을 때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또 수가성 사마리아에 가가지고 물길로 나온 수가성 여인에게 물 달라 그러시고 그들에게 복음 전하시고, 그 다음에 그 여자 말 듣고 나오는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사마리아 사람들도 다 구원의 대상이다 라는 걸 말씀하신 그런 가르침을 주셨던 거 어, 우리가 기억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수님은 계속해서 지금 이방 사람들에게로 제자들을 데리고 가서 이방 사람들도 하나님의 은혜의 대상인 것을 몸으로 보여주시는 그런 사역을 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